안녕하세요. 리보탭을 받으시면 들어있는 패키지 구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리보탭을 받으시면 여러가지 구성품이 있는데요. 박스 안에는 태블릿을 조작할 수 있는 전용 리모컨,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는 태블릿 거치대, 가장 중요한 태블릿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태블릿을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어댑터, 그리고 케이블까지 들어있습니다. 리보탭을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요. 저시력자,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해서 글자가 더 진하고 확대된 문자로 잘 보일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인공 태블릿 갤럭시 탭 울트라 모델입니다. 인치는 14.6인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박스 뒷부분 라벨을 뜯으면 개봉할 수가 있습니다. 열어보시면 종이에 잘 쌓여진 태블릿이 있습니다. 종이에 뜯는 부분을 잡고 뜯어서 탭을 꺼내줍니다. 펜도 함께 들어있고요. 이 펜은 뒤에 이렇게 부착하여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짠! 구성품에 있었던 거치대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태블릿을 자석으로 붙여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다리를 펴서 각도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태블릿의 카메라와 펜을 거치대 구멍의 위치와 맞춰준 뒤 놓아주면 자석에 의해 잘 붙게 됩니다. 버튼을 살펴볼까요? 카메라와 펜이 있는 쪽에 전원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볼륨 위아래 버튼을 3초간 누르면 TalkBack이 켜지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왼쪽 면에는 스피커가 2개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역시 스피커 2개와 USB-C 포트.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Rivo.
소리와 함께 전원이 켜집니다. 이제 비전크래프트 앱을 통해서 확대기, 화면 해설, AI와 같은 기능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조작하여 앱의 모든 기능들을 똑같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리모컨의 사이드 버튼 4개 중 가장 왼쪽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연결 피드백이 나오면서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해집니다. 리모컨으로 비전크래프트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도구, 화면 확대.
화면 확대를 실행해 볼까요? 화면이 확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업데이트될 비전크래프트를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